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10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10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10월 15일 KBL 컵대회 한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울산 모비스 대 부산 KCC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모비스는 직전 SK와의 경기에서 89대 88 승리를 기록했다. 이날 프림이 원희에 밀리지 않았고 김국찬도 제 몫을 다해주었다. 리바운드 경쟁을 보여주었고 속공 강점도 잘 보여주었다. 다만 서명진과 이우석이 완벽한 컨디션을 보여주지 못했고 이번 대회 평균 26%의 세점 성공률을 기록하고 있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이었다. KCC는 직전 KT와의 경기에서 101대 91 승리를 기록했다. 이번 대회에서 39%의 세점 성공률을 기록하고 있고 알리제 존슨이 매경기 활약을 펼쳐주고 있다는 점 역시 고무적인 상황이다. 또한 최준용과 허웅이 존재감을 문제없이 보여주고 있고 이날 존슨이 활약을 펼쳐주며 라건아가 푹 쉴 수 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만했다. 그리고 오늘 모비스를 만나게 되는데 3일 연속 경기를 치른다는 점과 이번 대회 수비력이 좋지 못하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이다. 이번 대회 두 팀 모두 수비 강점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어 화력 경쟁력이 더 좋은 모비스가 유리해 보인다. 물론 알리제 존슨의 경쟁력이 나쁘지는 않다. 다만 오늘은 프림을 상대해야 하는데 쉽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또한 알루마가 라건아와의 경쟁에서도 밀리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마지막으로 이번 대회 KCC는 선수들의 체력 안배에는 전혀 신경을 쓰지 않고 있는 모습인데 KCC가 3일 연속 경기를 치러야 하는 상황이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